Hi, 잼이에요. 오늘은 에그 파티! 포켓몬 마이 키링. 제발 제발 뮤! 꼬부기! 제발 제발 뮤! 뮤야 뮤! 예! 와, 과일맛 캔디! 페파피그 스탬프
Good.
핑크. 음, 달콤한 복숭아 맛. 다이노솔. 뭐지?
하나, 둘, 셋!
공룡이야 공룡. 젤리빈 완전 맛있는데? 킨더조이.
Good.
역시 킨더조이. 헬로키티. 키티 완전 귀여운데? 과일맛 캔디. 안녕 자두야. 흔한 남매. 뾰로롱. 귀여운 오뚜기. 지비치. 오렌지맛 별사탕. 레몬맛 딸기맛. 완전 상큼한데? Surprise 마이 키링. 하나, 둘, 셋.
Nice.
귀여운 키링. 복숭아맛 젤리빈.
Good.
신비아파트. 추파추스랑 키링. 달콤하고 완전 맛있어. 안녕.